2022년 지방선거에서 일어난 일을 낱낱이 밝힌 도둑놈들 5권 2022년 지방선거 어떻게 훔쳤나가 출간되었습니다. 이미 발간된 도둑놈들 1권 선거 어떻게 훔쳤나, 2권 2022년 대선 어떻게 훔쳤나, 3권 2022년 대선 무슨 짓을 했나, 4권 4.15 총선 어떻게 훔쳤나에 이어서 다섯 번째 발간된 책입니다. 여러분께서 구매해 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셔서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해 전국민 필독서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 변호사분께서 칼럼을 썼는데 그동안 상황을 한번 잘 정리를 했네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급하게 쓴 걸 같습니다. 전 영남대 법대 교수 이순동 변호사, 아마 검사나 아니면 판사를 하신 분이겠죠. 그동안 이제 윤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얼마나 무리수를 뒀는지를 워낙 사건 사고가 쏟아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다 까먹을 수가 있었는데 이 이순동 변호사께서 잘 정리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읽으면서 한 번 정도 이번 사건 한번 정리 정도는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미국 법학자인 프레드 로델은 저주받으리라 너희 법률가들이란 자신의 저서에서 법률가들이 복잡한 법 이론과 난해한 용어를 사용해서 대중을 법으로부터 소외시키고 이를 통해 자신들의 권위를 강화한다고 비판했다. 미국은 권위만 강화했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은 이익을 챙기지 않습니까? 좌파 진영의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처신이라는 것은 저는 거두절미하고 이익이라고 보거든요. 이런 부정선거도 왜 합니까? 이익 때문에 하지 않습니까? 이익 때문에. 남는 장사거든요. 그래서 부정선거를 하는 겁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 그렇게 이런 무리수를 둬가지고 변론을 진행한 거 다 뭡니까? 이익 때문에 하는 거죠. 본인의 출세, 본인의 퇴임 이후에 이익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 이익이 그렇게 질기고 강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법학자인 프레드 로델 씨는 권위를 강화하기 때문에 한다 이러지만 저는 권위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돈이 되기 때문에 하고 출세가 되기 때문에 하는 거죠. 최근에 한국에서 일부 법관과 헌법재판관들이 특정한 정치적 목적을 위해 법을 해석한다는 논란과 미국 법학자인 프레드 로델의 주장이 연결된다. 돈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익 때문에. 선거 사기 왜 치는 겁니까? 우리끼리 잘 헤쳐먹기 위해 하는 거지 않습니까? 나라에 망하든 간에 관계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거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나 선거 사기를 덮었던 대법원의 여러분들 조재연이나 천대엽 같은 대법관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돈이 되기 때문에 이익이 되기 때문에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슬픈 일이지만 그게 현실인 거죠. 가령 사진 일부를 확대해 제출했다고 해서 조작이라는 이유로 증거가 될 수 없다고 판단한 판사도 있습니다. 법적 판단은 반드시 절차적 정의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결론을 미리 정해놓은 상태의 형식적인 절차만 진행한 것은 사법부의 독립성을 스스로 훼손하는 겁니다. 2020년 4.15 총선에서 천대엽과 조재연, 이동원, 김삼환, 노정희, 노태악, 김선수 이런 대법관들이 뭘 한 겁니까? 원고 측 소송 기각을 시키는 걸 결론을 정해놓고 3년 6개월 정도를 끌은 거지 않습니까? 지금 헌법재판소의 문형배가 여러분 그동안 변론을 진행한 게 뭡니까? 결론을 정해놓고 뭐죠? 그냥 후리치듯이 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겁니다. 왜 돈이 되는데 뭐가 부끄러운 게 뭐가 문제냐 이야기. 돈만 벌면 되는 거지. 로델은 법률가들이 법의 최종 해석자로 군림하며 특권적이 되어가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권력을 잡도록 도와주고 떡고물을 함께 나누는 거죠. 선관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아니 권력을 여러분들 우리가 그 좋은 권력을 당신들에게 만들어줬는데 아이들 좀 취업 좀 시키는 게 그게 뭐가 문제냐 이야기입니다. 아니 우리가 당신들에게 권력 만들어주지 않았냐. 그 좋은 이름 금배지 권력 다 만들어주고 대통령도 만들어주고 뭡니까 기초위원 광역의원 전부 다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자 이게 막 애들 이름들 좀 특별 채용시킨다 뭐가 문제냐 이야기죠. <laughs> 나라가 망하면 뭐가 문제냐. 나라 망하는 거지. 그거지 않습니까? 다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부정해가지고 형님 아우 다 이름 구청장 시키고 기초위원 시키고 아이고 성님도 한자리 하시고 동생도 한자리 하시고 어디 뭐 그렇게 사는 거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망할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좋아하다 망할 겁니다.
많은 경찰관들이 불법 시위 현장에 피를 흘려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던 법원이 법관이 대통령에 대한 영장을 발부했다는 이유로 격분해서 법원에 난입한 젊은이들을 대거 구속했다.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laughs> 나라가 엄청나게 망가진 겁니다. 시민들은 여러분들 먹고 사는데 바빠가지고 어련히 알아서 잘 하겠냐. 뭐 저도 그냥 4.15 총선까지는 아니 선거를 알아서 잘 안 하겠냐. 공무원들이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잘 알아서 하겠냐. 죄다 나중에 전부가 다 도둑놈들인 걸 안 거죠. 전부 다 사기꾼인 걸 안 겁니다. 현직 대통령의 구속수사 역시 이례적이다. 형사소송법이 정하는 구속요건은 도주 우려와 증거인멸 우려인데 대통령의 신분을 고려할 때 도주 가능성은 사실상 없고 증거인멸도 쉽지 않다. 이러한 요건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 이루어진 구속은 법적 정당성이 부족하다. 그런 대통령을 여러분들 모멸하고 인신을 구속하는데 검찰병력 3,000명이 여러분들 동원이 되고 공수처장이 여러분들 진두지휘와 그 이름 난리를 전 세계 이름 중계가 된 겁니다. 그걸 뭡니까 판사 쇼핑을 해서 여러분들 법원의 영장을 받아가 대통령을 뭐죠 감방에 쳐넣는 걸 우리가 본 겁니다. 나는 거기서 대한민국을 본 것이 아니고 조선민족을 본 겁니다. 근대화가 이루어졌지만 하나도 바뀐 게 없습니다. 악질적인 민족이라는 것을 나는 거기서 한 번 더 본 겁니다. 그러니 북조선이 이해가 되는 거죠. 자, 북조선이 나쁘지 않다는 이야기하고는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야, 저렇게 악질적이구나. 근대화를 거쳤지만 의식은 하나도 근대화가 안 된 겁니다. 대통령을 감방에 쳐넣는 과정을 여러분 그 추운 겨울날 윤 대통령을 쳐넣는 과정을 보고 나는 조선민족의 바닥을 본 겁니다. 조선민족의. 그러니까 부정선거도 20년 동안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할 생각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가 국뽕이 제가 대통령 뭐 대한민국의 최고니 뭐니 하더라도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겁니다. 대통령을 대하는 것, 대통령을 처리한 걸 보게 되면 그게 지금 우리 실력인 겁니다. 너무나 저는 격분한 겁니다. 그걸 보고 대통령 이름 당하는 걸 보고 야, 국민들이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대통령을 뽑았는데 저 대통령을 뭡니까 검사 공수처 이름 수사관들 경찰들이 동원이 돼가지고 판사들까지 동원이 돼가지고 저렇게 미친 짓을 하는 겁니다. 한국 사람이면 진짜 부끄러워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근대국가까지도 못 간 겁니다. 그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치룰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계속 대만 반도체한테 밀리는 겁니다.
그게 삼성전자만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한국 사회가 지금 여러분들 큰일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는 영남대 법학전문대학원에 계셨던 여러분들 변호사분이 이번 사건 전체를 한 번 더 이렇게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나 여러분들 한번 뭐가 문제인지, 대통령을 구속한 상태 탄핵 심리를 속전속결로 진행하며 방어권을 침해하는 것도 정당성을 인정받기 어렵다. 이게 문형배가 선택한 겁니다. 공정한 재판이 아니라 초시계까지 동원하며 졸속 심리를 감행한 것은 법이 아니라 정치적 의도가 작용한 결과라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다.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너무나 슬퍼해야 될 일인 겁니다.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가 아니었는데 이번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일부 사람들이 얼마나 야만적인가를 우리가 확인한 것이고, 이 야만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삼켰을 때 도대체 이 나라가 앞으로 얼마만큼 여러분들 망가질지를 예고한 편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대통령의 계엄 선포 같은 고도의 정치적 행위는 원칙적으로 사법적 판단 대상이 아니다는 거죠. 내란이 빠졌으면 대통령의 탄핵소추하는 그 즉시 여러분들 각하가 돼야 되는 겁니다. 판사가 어떻게 이런 계엄 선포권의 정당성에 대해서 판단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가 계엄 선포를 문제 삼아 탄핵 심리를 진행한 것은 사법부가 스스로 정치적 플레이가 되고 있다는 증거다. 이게 일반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을 이렇게 조리 있게 풀어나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마 판사 출신 같습니다. 이 판사 출신이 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 보시면은 이순동 변호사가 하는 이야기를, 대통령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지도자로 강한 민주적 정통성을 갖고 있다. 반면에 법관이나 헌법재판관들은 국민이 직접 선택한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법률가들이 국민이 선출한 지도자를 구속하고 졸속 재판을 강행한 것은 민주주의 근본을 뒤흔드는 행위다. 여러분, 선진국가에서 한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엄청나게 야만 국가로 볼 겁니다. 일본의 여러분들 사람들이 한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야, 저거는 나라가 진짜 완전히 완전히 그냥 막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 이야기입니다. 국민이 뽑은 지도자를 검사, 공수처 수사관, 영장집행 판사, 헌법재판관들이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 수사를 진행하고 재판을 진행하는 겁니다.
법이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만 법률가들이 이것을 이용해서 권력을 휘두른 순간 법이 독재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들이 진짜 걱정해야 될 것은 법과 제도와 정책이 권력 유지의 도구가 되는 세상이 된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이런 계속 돌진하고 있는 거 하니까 선거를 장악한 자들이 법의 이름으로 국민을 옥죄는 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선거를 바로잡지 못하면 국민들은 노예가 되는 거죠. 법의 노예가 되고 제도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원래 좌파 색채가 강한 사람들은 법이나 제도나 정책이나 기관이나 국민을 도구나 수단으로 삼는 데 굉장히 익숙하죠. 그게 우파들하고 굉장히 생각이 다른 겁니다. 제가 좌파 진영 사람들을 별로 썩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뭔가 하니까 사람을 도구로 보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법을 도구로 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좌파들이 집권하게 되면은 전체주의로 갈 수밖에 없고 선거가 무너지게 되면 100% 전체주의 국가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걸 도구로 생각하기 때문에 도구, 수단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좌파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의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제가 가장 주목하는 것은 모든 것을 권력 쟁취나 권력 유지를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생각하는 점입니다. 법, 제도, 선거, 판사, 국민, 인간, 국가 등 모든 것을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는 수단으로 삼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의 여러분들 핵심 세력들은 대부분 이런 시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 뭐냐 하면은 선거 그거 도구인 겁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헌법재판관 그거 도구인 겁니다. 권력을 탈취한 도구인 겁니다. 국민 그게 도구고 수단인 겁니다. 모든 것을 도구로 삼는 겁니다. 좌파들은 도구로 삼는 생각이 굉장히 익숙한 겁니다. 사람을 도구로 보는 겁니다. 수단으로. 그래서 나라가 이런 완전히 골로 가는 겁니다. 기업을 도구로 보는 겁니다. 기업의 경영자를 도구나 수단으로 보는 겁니다. 그게 이런 세계관이 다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라가 몰락을 하는 겁니다. 처절하게 몰락을 하겠죠. 그래서 선거를 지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선거가 무너지게 되면은 좌파들이 장기 집권이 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생각을 교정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주변의 모든 것을 초토화시킬 겁니다. 초토화시킨다는 게 딴 게 아니고 도구나 수단으로 여러분들 삼는 겁니다. 그거 안 바뀝니다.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 좌파 진영의 성과 관련된 문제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충남 예전에 도지사를 지냈던 사람 박원순 씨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의 여성들하고 관련돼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 왜 발생하겠습니까? 주변 사람들 도구로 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도구로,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은 여러분들 사람을 어떻게 보냐. 사람이 갖고 있는 이런 가장 고결한 재산이 자기 몸입니다. 몸. 그러니까 여성들 몸에 타치를 할 수 안 되는 겁니다. 그게 본인이 갖고 있는 가장 재산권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분명하게 보는 겁니다. 타인의 재산권 침해에 대해서 아주 알레르기를 갖고 있는 것. 다른 사람의 몸에 손을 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하물며 다른 행위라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게 재산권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세계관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인 겁니다. 다른 사람 재산 뺏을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금을 때리는 겁니다. 안 죽을 만큼. 예. 사람이 이런 그렇게 관점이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숨기려고 하더라도 제 눈에는 그게 다 보이는 겁니다. 저 양반들이 젊은 날 그런 사고를 가졌기 때문에 권력을 쥐었을 때 주변 여성들하고 여러분들 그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본인들은 그게 크게 문제라고 보지 않는 겁니다. 왜? 도구니까, 수단이니까. 여기 보시면은 좌파를 가진 사람들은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법이나 제도나 선거나 국민들을 도구화하는 시각은 법과 제도를 도구화하는 겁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가지고. 선거도 도구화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일부 좌파 정권은 선거 과정을 조작하거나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방식으로 권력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그다음에 국민과 인간을 도구화하는 겁니다. 인간을 국민을 도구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적을 제거하고 암살하고 정적의 여러분들 생계수단을 빼앗고 그게 다 도구로 보니까 사람으로 보면 절대 그렇지 않죠. 내하고 정치적 식견이 다르다 해가 그 사람의 생업을 여러분들 강탈하거나 감방으로 쳐넣거나 그렇게는 안 하지 않습니까? 우파 진영의 사람들은 그 정도까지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좌익들이 집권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을 공격해 가지고 주변 사람을 괴롭히고 그 사람들의 생계를 빼앗고 감방에 쳐넣고 하는 거죠. 그게 그 사람을 도구로 보니까 죽어도 마땅한 도구나 수단으로 보는 겁니다. 생명체로 안 보는 겁니다. 한국은 너무나 비극적인 상황인 겁니다. 그 사람들이 선거를 장악한 겁니다. 국민이나 개개인이 특정 이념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로 간주될 위험이 강합니다. 제가 AI한테 물어본 겁니다. 좌파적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든 것을 수단하고 도구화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불법과 탈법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목적 달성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합법하고 여러분들 정당화해버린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TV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TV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TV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